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중국어의 기초 부분을 탄탄하고 그리고 야무지게 잡아갈 전유선 강사입니다. 자, 우리 이제 오늘 첫 번째 시간이잖아요, 여러분들. 첫 번째 시간에는요, 중국어의 인사 표현을 한번 저랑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 아마 여러분들이 중국어 인사말 아마 들어보신 적 있을 것 같아요. 你好라고 하는 거는 아실 텐데, 이제는 우리가 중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으니까 조금 더 중국인스럽게 발음해 보는 거 오늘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일단은 오늘 필요한 핵심 단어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저랑 큰 소리로 따라 읽으실게요. 여러분 꼭 따라 읽으셔야 돼요. 제가 안 본다고 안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자, 첫 번째. 你, 你. 그렇죠. 목소리 아랫부분을 살짝 찍고 올라온다 생각하시고요. 한 번 더 읽어볼게요. 你. 그렇죠. 두 번째, 好, 好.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여러분들 你라는 거는요, 중국어로 너, 당신이라는 뜻이에요. 마치 우리나라 말에 네가 그랬잖아 할 때 그 니 느낌이 조금 드시죠? 네, 맞아요. 중국어에서 你라는 거는 너, 당신이란 뜻으로요. 2인칭, 상대방을 말할 때 쓰는 인칭 대명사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너무 약간 반말같이 느껴지신데요 할 수 있는데요. 반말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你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요거 조금 이따가 더 다양하게 한번 활용해 볼 거예요. 자, 두 번째 단어입니다. 好, 好. 그렇죠. 여러분들 한자 보시면요. 계집 여자 그리고 아들 자자가 만나 있어요. 그쵸? 여자와 남자가 함께 있으면 어때요, 여러분들? 좋죠. 딱 좋아요. 그쵸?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단어는 좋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자, 이게 중요해요. 자, 이 단어는 안녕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你好라는 게 너 좋다, 너 좋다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은 안녕하십니까? 라는 인사 표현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우리 여기서 하나 짚고 갈 게 있습니다. 자, 우리 你好라는 이 두 개 단어의 발음 한번 다시 우리 체크해 볼게요. 你 삼성이고요. 好 삼성이에요. 여러분 요거 두 개 우리 한번 붙여서 읽어볼게요. 你好. 아이고 힘들어. 그쵸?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따라하시면서 굉장히 힘드시고 뭔가 벅차실 거예요. 자, 그래서 중국 사람들은요, 약속을 하나 했어요. 어떻게 약속을 했느냐? 야, 삼성하고 삼성의 성조가 두 개가 만나니까 너무 발음하기가 힘들지 않니? 앞에 있는 거는 우리 이성으로 바꿔주는 게 어떨까 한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앞에 거 우리 이성으로 바꿔서 한번 발음해 볼게요. 자, 요거 이성으로 이제 바꿉니다. 你好.
你好. 어때요, 여러분들? 훨씬 편하시죠? 자, 우리 이성 성조 잡을 때 맨 처음에 조금 내기 힘들면 우리 뭐 먼저 해보면 돼요, 여러분들? 왜? 왜? 누가 날 불렀다 생각하시고요. 왜? 두 번 소리 내보실게요. 시작. 왜? 왜? 그 상태로 你 한 번 더. 你. 그렇죠. 담글게요. 好. 잘하셨습니다. 우리 이제 여러분들 조금 더 중국인스럽게 읽을 필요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 두 개 단어 묶어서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你好. 你好. 잘하셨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우리 이 삼성의 성조 변화는요, 제가 나올 때마다 계속 계속 말씀드릴 거니까 너무 규칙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여러분들 따라와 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어떤 상황에서 또 이렇게 인사를 나눌 수 있는지 우리 잠깐만 스토리를 생각하며 톡 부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등장인물이 나와요. 수연이하고 리리가 나오는데요. 수연이는 한국인 남자 학생이고요. 그리고 리리는 중국입니다. 우리 이 하오톡 교재에서는 한중 커플이 조금 많이 나와요. 자, 수연이가 운동을 하다가 여러분들 아침에 리리를 만나서 인사를 합니다. 자, 뭐라고 인사해주면 좋을까요, 여러분들? 안녕. 그렇죠. 你好 하시면 됩니다. 자, 소리 나는 대로 제가 이렇게 성조 표시해 드릴게요. 따라가 볼게요. 시작. 你好. 좋아요. 자, 그럼 인사를 받았으면 여러분들도 인사해 주셔야 되겠죠? 자, 소리 내서 크게 읽어볼게요. 시작. 你好. 좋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기본적으로 중국인이나 혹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뭐 회사에서 어디 출장을 가셨을 때도 중국인한테는 반갑게 이제 뭐라고 인사해 주시면 돼요? 你好 하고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사실 우리가 맨날 你好만 할 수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수연이가 아침 운동을 하다가 만났으니까 아침 인사에 맞게 또 인사를 해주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왜 굿모닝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쵸? 그래서 우리 조금 더 다양하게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러분들 패턴이 진짜 쉬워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우리 방금 전에 이 好라는 게 무슨 뜻을 가지고 있었어요? 좋다. 그리고 안녕하다라는 뜻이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어떤 대상 뒤에다가 여러분들이 好만 붙여주시면요. 그 대상한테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하는 표현처럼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당신은 안녕하십니까 라고 할 때는요. 자, 우리 존칭의 표현인 단어 하나만 체크하면서 같이 볼게요. 읽어봅니다. 您好.
您好. 그렇죠. 여러분, 您이라는 거는요, 당신이란 뜻으로 존칭의 표현이에요. 자, 우리 아까 전에 你라는 게 있었죠. 그 밑에 보면요, 지금 누가 붙어 있어요? 마음 심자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해서 당신의 존칭을 표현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발음은요, 여러분들 您 하면서 약간 콧소리를 동원해 주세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您好.您好. 잘하셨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중국어는요, 존칭이 많이 발달된 언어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냥 인사하실 때도 你好 하셔도 되고요. 조금 친근한 어르신분들한테도 你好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조금 격식을 차려야 되거나 초면인 자리에서는 您好 하셔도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여러분들 선생님께 하는 맞춤 인사 표현 하나 익히도록 할게요. 선생님 뒤에 누구만 붙이면 된다? 好만 붙여주시면 돼요. 좋아요. 자, 여러분 선생님을 뭐라고 하냐면요, 老师이라고 합니다. 자, 따라 읽어볼까요? 시작. 老师. 그렇죠. 자, 老 할 때 성조가 이렇게 반만 내려갔다가 갑자기 뭐가 튀어나왔어요. 자, <laughs> 반만 들어갔다가 높게 올라오실 거예요. 가볼게요. 老师. 그렇죠. 이게 선생님이란 뜻인데요. 선생님께 인사할 때는요, 老师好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길 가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선생님이다 봤어요. 그쵸? 반가우면 여러분들 뭐라고 인사해 주시면 돼요? 老师好라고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종종 종로에서 조금 출몰을 많이 해요. 네. 자, 여러분 여기도 지금 성조 보시면요, 삼성 성조 뒤에 일성 성조가 붙었는데 이것도 완벽하게 성조, 삼성 성조를 다 내주다 보면요, 너무 소리가 늘어져요. 그래서 반만 들어갔다가 뒤에 성조 할 때 여러분들이 소리를 내주시면 됩니다. 우리 조금 중요하니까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老师,老师. 좋습니다. 네. 자, 요거 여러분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매 시간마다 저한테 이렇게 인사해 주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여러분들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 드릴 거예요. 읽어보겠습니다. 大家好.大家好. 왠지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죠, 여러분들? 맞아요. 텔레비전 같은 데 보시면은 중국 사람들이 연설할 때 대중들 앞에 서서 大家好라고 하는 거 아마 여러분들 몇 번 들어본 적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때 大家라는 게 여러분이란 뜻이 됩니다. 아시겠죠? 좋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한번 연습해 볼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大家好 하고 인사하면 여러분들 저한테 뭐라고 인사해 주시면 돼요? 老师好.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없겠죠? 네, 이 표현은 꼭 우리 기억하도록 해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친구들한테 인사할 때는요. 你们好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는 们이라는 거는요. 뭐뭐들이란 뜻으로 일반적으로 복수 형태를 만들 때 많이 쓰는데요. 너가 你였다면은 너희들은 중국어로 你们이 됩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你们, 你们. 그렇죠. 이것도 여러분들 성조 지금 눌렀다가 가볍게 경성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你 눌렀다가 가볍게 你们好. 좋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만났을 때는 이렇게 여러분들 인사해 주세요. 조금 있다가 인칭 대명사는 뒤에서 제가 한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사람 대신에 시간에 맞춰서 인사할 수도 있겠어요. 우리 아까 전에 수연이가 리리를 아침에 만났죠. 그럴 때도 너무 간단해요. 아침 안녕하냐라고 상대방한테 인사해주면 됩니다. 자, 우리 또 뒤에 好를 붙여서요. 아침 好 해볼게요. 早上好. 여러분 따라하고 계시죠? 네, 왠지 약간 찔려는 것 같은데 <laughs> 다시 한번 早上好. 좋습니다. 여러분 早上早上이라는 게 아침이란 뜻이고요. 이게 한자로 보면 약간 조상으로 읽을 수 있는데 이렇게 기억하시면 어떨까요? 조상님의 기운을 받는 아침. 그래서 아침은 早上이 됩니다. 좋아요. Good morning의 느낌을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고요. 중국 사람들은 아침 인사는 그래도 조금 지켜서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고요. 식사 챙겨 먹는 그런 문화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우리 아침 인사는 꼭 맞춤으로 기억해 놓도록 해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저녁까지 안 보면 조금 섭섭하겠죠. 여기까지 여러분들 얼른 볼게요. 저녁 好. 저녁은요. 晚上이라고 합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晚上. 그렇죠. 晚上. 좋습니다. 여기서도요. 눌렀다가 가볍게 내주시면 돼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들? 우리 만날 때 하는 인사 지금 굉장히 많이 배웠어요. 근데 패턴이 생각해보면 굉장히 간단해요. 자, 사람 뒤에 好, 시간 뒤에 好만 붙여주시면 되고요. 자, 이 많은 인사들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老师好. 그리고 아침 인사 早上好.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오늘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제 없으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헤어질 때 할 수 있는 인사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리 헤어질 때 뭐라고 인사해요? 옛날에 그 모 프로그램에서 <laughs> 拜再见 하면서 나왔어서 거의 많이들 아시더라고요. 再见이라고 하는데 우리 성조 예쁘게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再见.
再见. 그렇죠. 여러분 처음에 이 앙칼지게 내리꽂는 소리가 조금 적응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특히 맘 약하신 분들이 요 사성 소리를 조금 못 내시더라고요. 자, 연습하실 때 여러분들 조금 의식적으로 배에 힘을 주셔도 좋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再见.再见. 그렇죠. 자, 요거 찌안으로 읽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요. 见입니다. 자, 이게 우리 헤어질 때 하는 인사예요. 再见. 좋아요. 자, 근데 이제 우리 오늘 再见 말고 딱 두 개만 여러분들 더 보충해 보도록 할게요. 중요한 거. 자, 再见.再见. 헤어질 때 하는 인사 표현인데요. 요것 말고도 여러분들이 시간 뒤에다가 见을 붙여서 표현하게 되면요. 이 시간에 만나자라는 표현이 됩니다. 이 见 자체가 무슨 뜻이 있다고 여러분들? 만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내일 만나자, 또 만나자 하면요. 우리가 再见이라고 했으니까 내일이란 단어만 여러분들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읽어봅니다. 明天 시작. 明天 그렇죠. 그리고 앙칼지게 내리 찍을게요. 见. 그렇죠. 자, 이거 소리 여러분들 조금 내기 힘드실 거예요. 자, 天 할 때 높고 길게 빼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따라해 볼게요. 시작. 明天见. 그렇죠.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네, 여러분들 우리 明天이라는 게 내일이란 뜻이고요. 자, 明 밝을 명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늘 여러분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밝다라는 느낌으로 한자 기억해 주시고요. 이 단어도 여러분들 우리 자주 활용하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레라는 표현도 여러분들 간단하게 볼게요. 后天.后天. 네, 똑같이 天자가 들어가긴 하는데요. 이 뒤 후자를 이용해서 내일보다 더 뒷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后天见. 네, 요거는 간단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오후에 만나요. 역시 우리 见 이용해서 문장 만들어 볼게요. 자, 오후는요. 下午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요. 下午. 그렇죠. 여러분 우리 이렇게 시계가 있잖아요. 낮 5, 12시를 기준으로 시계가 어느 쪽으로 여러분들 돌아가요? 요렇게 돌아가자. 그쵸? 자, 오후를 기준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시간을 중국에서는요. 下午 오후라고 표현을 하고요. 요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시계 초침이 올라가죠. 그래서 오전은요. 윗상자를 이용해서 上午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시겠죠? 네, 이거 우리 뒤에 또 나올 거니까요. 오늘은 간단하게만 보세요. 오후에 만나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시작. 下午见.
下午见. 그렇죠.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좋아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에 여러분들. 요거는요, 이따가 보자 라는 뜻인데 많이 쓰겠죠? 생각보다 많이 써요. 좀 이따 봐, 이따 봐 라고 할 때는요, 역시 만나다 见자를 이용하셔서 一会儿见 이라고 하십니다. 자, 읽어볼게요. 一会儿,一会儿. 이거 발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들 후월이에요. 다시 한번 会儿,一会儿. 그렇죠. 따라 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一会儿见. 한번 크게 따라해 볼게요. 시작. 一会儿见. 좋습니다. 네, 좋아요, 여러분들. 요 표현까지 우리 잘 기억해 주시고요. 헤어질 때 할 수 있는 인사도 어렵지 않았어요. 再见 말고도 어떤 시간에 见이라고 쓰시면요. 이때 만나자라는 표현이 완성될 수 있겠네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그래서 일단 오늘은 만날 때 그리고 헤어질 때 할 수 있는 인사를 살짝 살펴봤는데요. 오, 생각보다 패턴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어법까지 야무지게 톡 시간에서는요, 여러분들 아까 살짝 나왔었던 인칭 대명사까지 제가 오늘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중국어 인칭 대명사는요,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저랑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我, 我. 그렇죠. 여러분, 중국어로 나, 너 사랑해 라는 말 들어보셨죠? 我爱你 라고 하는데 그때 我라는 게 바로 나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너는 뭐였어요, 여러분들? 반말 아니니까 你 하셔도 되고요. 자, 여러분 나와 너를 알면요, 이제 끝이에요. 왜? 나랑 너를 제외한 3인칭은요, 중국어에서 다 뭘로 통일이 돼요, 여러분들? 발음 한번 읽어볼게요. 他, 他, 他입니다. 네. 엄청 간단하죠. 그쵸? 근데 한자에는 약간 차이를 뒀어요. 자, 남자 앞에는 누가 붙어 있어요? 사람인 변이 붙어 있고요. 여자인 그녀를 나타낼 때는요, 계집 여자가 붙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마지막에 它라는 거는요, 그것이란 뜻인데 중국에서는 동물이나 혹은 식물 그리고 사물까지도 그 사물의 명칭 대신에 它라는 인칭 대명사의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이렇게 한번 기억해 볼까요? 나, 너, 그, 그녀, 그것까지는 我, 你, 他, 她, 它 이렇게 기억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쵸? 우리 한 번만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我, 你, 他, 她, 它 좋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누구만 붙여주면요, 们만 붙여주면요, 복수 형태가 돼요. 즉, 我们 하면은 나를 포함한 복수니까 뭐라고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우리들이 되는 거겠죠. 그쵸? 자, 你们 하면요. 너희들. 그렇죠. 그들, 他们. 그녀들, 她们. 그렇죠. 그것들 하면요. 它们 해주시면 인칭대명사 끝. 끝. 어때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간단하죠? 그쵸? 그래서 我你他她他에다가 플러스 们까지만 기억하시고요. 한 번 더 짚어드릴게요. 우리 중국어에 아까 전에 존칭어가 많이 발달되어 있진 않았지만 您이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자, 요거는 너의 존칭어인 당신이라는 뜻을 여러분들이 하나만 더 체크해주고 가시면 너무너무 좋겠네요. 네, 괜찮죠, 여러분들? 오늘 배웠었던 이 표현들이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또 활용이 될 텐데요. 우리 오늘 중요한 내용들 뭐뭐 배웠어요? 만날 때 하는 인사, 그리고 또 헤어질 때 할 수 있는 다양한 인사 표현, 마지막 인칭 대명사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우리 영상에 집중하고 지금 잘 따라오신 거 맞으시죠? 앞으로도 우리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 저랑 같이 공부하실 때는요. 너무 교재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여러분 따라 읽을게요 할 때는요. 주의 신경 쓰지 마시고 정말 큰 소리로 따라 읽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손보다는 입이 더 많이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우리 오늘 1강 내용은요, 여러분들 알차게 잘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 우리 다음 2강에서도 또 재미난 표현으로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해요. 여러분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大家再见.